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미국 국방과 국경안보, 정보기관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기반 의사결정 인텔리전스와 모델링, 시뮬레이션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다. 드론과 레이더, 각종 센서와 정보 시스템에서 쏟아지는 데이터를 통합하고 분석해 군과 정보기관이 더 빠르고 정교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것이 핵심 역할이다. 현재 주가는 대략 육 달러 초반 구간이며 시가총액은 약 이십육억 달러 수준이다. 최근 일 년 사이 주가가 다섯 배 이상 상승해 이미 큰 랠리를 경험한 종목으로 분류된다. 이천이십오 년 회사가 제시한 연간 매출 가이던스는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만 달러 구간이며 중간값 기준 약 일억 삼천이백오십만 달러 수준이다. 이 매출 전망을 기준으로 계산한 매출 대비 시가총액 배수는 약 스무 배에 이른다. 전통적인 방산기업과 비교하면 매우 높은 성장 프리미엄이 이미 반영된 상황이다. 재무 구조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은 약 삼천삼백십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기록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약 사억 오천육백오십팔만 달러로 넉넉한 편이지만 총부채는 약 삼억 구백칠십사만 달러, 순부채는 대략 일억 오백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구간이다. 이천이십오 년 구 개월 누적 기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이천십일만 달러로 아직은 현금을 태우며 성장하는 단계에 있다. 국방 인공지능이라는 강력한 스토리와 충분한 현금, 반대로 매출 감소와 적자, 복잡한 전환사채 구조가 동시에 존재하는 전형적인 초고위험 성장주라고 정리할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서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매출 삼천삼백십만 달러를 기록했다. 전년 같은 기간 매출이 사천백오십만 달러였던 점을 감안하면 성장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수준이다. 매출 총이익률은 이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전년 이십오 점 구 퍼센트보다 낮아졌고 영업비용은 이천오백삼십만 달러로 전년 천칠백오십만 달러보다 크게 늘었다. 마케팅과 전략 투자, 인력 확충 등으로 비용이 빠르게 증가한 것이다. 당기 순이익은 약 이백오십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지만 이는 전환사채와 워런트에서 발생한 파생상품 가치 하락으로 약 이천육백십만 달러 규모의 비현금 이익이 반영된 결과다. 실제 사업 체력을 보여주는 조정 이비아이티디에이는 마이너스 구백사십만 달러로 여전히 적자다. 다만 수주잔고인 backlog는 약 삼억 칠천육백만 달러에 이르러 현재 인식된 매출의 세 배 가까운 잠재 매출을 확보한 상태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사억 오천육백오십팔만 달러로 이 분기보다 늘어났다. 이는 영업 자체보다는 주식 발행과 워런트 행사 등 자본 조달의 영향이 크다. 같은 시기에 발표된 Ask Sage 인수는 성장 스토리에서 핵심 모멘텀으로 평가된다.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Ask Sage를 약 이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하기로 했다.
Ask Sage는 국방과 국가안보 영역에서 사용되는 생성형 인공지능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오 년 예상 연간 반복 매출은 약 이천오백만 달러이며 전년 대비 약 여섯 배 성장할 것으로 제시되었다. 사용자 수는 십만 명이 넘고 일만 육천 개 이상의 정부 조직팀과 수백 개의 상업 고객이 플랫폼을 사용 중이다. 인수 완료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말에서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초로 예상되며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의 기존 국방분석 솔루션 위에 보안성과 규제 준수 요건을 갖춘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전트 플랫폼이 결합되는 구조가 된다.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의 사업 모델은 복잡한 데이터를 통합해 실질적인 작전과 정책 결정에 활용 가능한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군과 정보기관, 국경안보 조직, 산업용 제조와 물류기업이 주 고객이다. 뉴스와 방송, 공개정보, 정찰 자산에서 나오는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해 지정학적 리스크와 위협을 조기에 감지하는 플랫폼, 병력과 장비의 배치와 보급을 최적화하는 모델링과 시뮬레이션 솔루션 등이 대표적인 제품군이다. 이러한 솔루션은 미국 국방부와 국토안보부, 그리고 동맹국 방산시장에서 구조적인 수요 확대가 예상되는 영역에 해당한다. 미국은 향후 수년간 국방과 국경안보에 막대한 예산을 배정하고 있으며 실제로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육군의 데이터 아키텍처 현대화 프로젝트와 국경 감시, 정보 분석 관련 사업을 연이어 수주하고 있다. 중동 지역에서는 아부다비의 투자그룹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해외 확장도 시도하고 있다. 수주잔고 삼억 칠천육백만 달러는 현재 시점 매출의 약 세 배 가까운 규모로 향후 몇 년 동안 매출로 전환될 수 있는 잠재력을 의미한다. 여기에 Ask Sage 인수를 통해 이천오백만 달러 수준의 고성장 구독형 매출이 더해지면 프로젝트 중심 매출에서 반복 매출과 플랫폼 매출의 비중이 점차 확대될 수 있다. 국방과 안보 인공지능 분야의 대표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다년 계약이 쌓여 매출이 오억 달러, 십억 달러 이상으로 레벨업된다면 시가총액이 수십억 달러에서 수백억 달러로 확장될 수 있다는 점이 텐배거 후보로 거론되는 근거다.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는 리스크는 매출 성장 둔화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은 약 삼천이백사십칠만 달러로 전년 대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를 기록했고 삼 분기에는 삼천삼백십만 달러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역성장을 이어갔다. 군 관련 일부 대형 프로젝트에서 데이터 아키텍처 효율화가 진행되면서 단기 매출이 줄어들었다는 설명이 있지만 주력 고객이 미국 육군과 연방정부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은 구조적인 변동성을 키운다. 특정 예산 조정이나 프로그램 변경이 바로 실적 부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수익성과 현금 흐름이다. 삼 분기에는 전환사채 관련 파생상품 평가 이익 덕분에 순이익 흑자를 기록했지만 조정 이비아이티디에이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의미 있는 적자 상태다.
이천이십오 년 구 개월 누적 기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이천십일만 달러이며 같은 기간에 주식 발행과 warrant 행사로 유입된 자금이 약 육억 구천만 달러 수준에 달한다. 즉, 넉넉해 보이는 현금은 사업 성과보다는 희석성 자본 조달의 결과라는 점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세 번째 리스크는 전환사채와 warrant가 얽혀있는 복잡한 자본 구조다. 총부채 약 삼억 구백칠십사만 달러 가운데 상당 부분이 전환사채이며 명목 순부채는 일억 달러를 크게 웃돈다. 이천이십구 년 만기 전환사채의 전환 가격은 약 삼 점 오오 달러 수준으로 현재 주가보다 낮아 주가가 높게 유지될수록 전환과 warrant 행사가 증가해 보통주 희석이 발생할 수 있다. 전환 옵션의 공정가치는 일억 사천만 달러가 넘는 파생부채로 잡혀 있어 주가 변동에 따라 손익계산서에 큰 폭의 평가이익과 손실이 반복해서 반영될 가능성도 있다. 발행 주식수는 약 사억 삼천육백만 주까지 증가한 상태다. 마지막으로 회계와 지배구조 신뢰 이슈가 남아있다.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이천이십사 년 재무제표 일부를 수정 공시했고 연차 보고서 제출이 지연된 바 있다. 전환사채 회계 처리 오류가 주된 원인이라는 설명이었지만 그 결과 세전 손실이 약 이억 구천육백십만 달러 수준으로 크게 늘어났다. 회사는 매출과 총이익, 현금 흐름에는 영향이 없다고 강조했지만 시장이 느끼는 신뢰 훼손은 분명하다. 스토리는 매력적이지만 수치와 회계 기록이 이를 충분히 받쳐주지 못한다는 점이 투자자에게 큰 부담이다. 현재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약 이십육억 달러이며 이천이십오 년 매출 가이던스 중간값은 약 일억 삼천이백오십만 달러다. 단순히 시가총액을 예상 매출로 나누면 매출 대비 약 스무 배에 해당하는 수준이다. 전통적인 방산기업의 매출 대비 배수가 대체로 한 자릿수 초반에 머무르는 점을 고려하면 시장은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에 이미 고성장 기술 기업 수준의 프리미엄을 부여하고 있는 셈이다. 보수적인 베이스 시나리오를 가정해보자. 향후 삼 년에서 오 년 사이 매출이 삼억 달러에서 오억 달러 수준으로 증가하고 조정 이비아이티디에이 마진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에 안착한다고 가정한다. 이때 시장이 방산 인공지능 테마의 매출 대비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정도의 배수를 유지해준다면 시가총액은 대략 십팔억 달러에서 사십억 달러 구간이 된다. 현재 시가총액과 비교하면 일부 upside는 존재하지만 위험을 감수하고 들어갈 만한 압도적인 상승 여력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반대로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매우 공격적인 전제를 세워야 한다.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가 Ask Sage를 포함한 플랫폼 사업을 성공적으로 키워 매출 십억 달러에서 이십억 달러 수준으로 성장시키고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고마진 구조를 달성하며 시장이 매출 대비 다섯 배에서 열 배의 배수를 계속 부여한다고 가정할 때 시가총액은 오십억 달러에서 이백억 달러 범위까지 확장될 수 있다. 이 경우 현재 수준에서 열 배에 가까운 상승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그러나 이는 현재 제시된 매출 가이던스 대비 여덟 배에서 열다섯 배에 이르는 매출 성장을 요구하는 시나리오로 실현 난도가 매우 높은 가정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에 투자자가 집중해서 확인해야 할 포인트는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첫째, Ask Sage 인수가 예정된 일정대로 마무리되는지, 인수 후 통합 과정에서 추가 비용이나 조건 변경은 없는지, 그리고 연간 반복 매출 이천오백만 달러가 실제로 빠르게 성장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의 기존 국방 고객과 어떤 방식으로 교차 판매가 일어나는지도 핵심 체크 포인트다. 둘째, 미국과 동맹국의 국방과 국경안보 영역에서 신규 대형 계약이 얼마나 나오는지, 수주잔고 삼억 칠천육백만 달러가 실제 매출로 얼마나 빠르게 전환되는지 지켜봐야 한다. 전년 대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한 매출이 언제 다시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서는지, 분기 매출이 사천만 달러를 안정적으로 상회하는 구간에 진입하는지도 중요한 신호다. 셋째, 수익성과 현금 흐름의 개선이다. 조정 이비아이티디에이가 흑자로 전환되는 시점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돌아서는 시점은 중장기 투자자에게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된다. 같은 기간에 추가적인 주식 발행이나 새로운 전환사채 발행 없이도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지가 장기 수익률을 가르는 요소다. 전환사채와 warrant 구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회계와 내부 통제 이슈가 재발하지 않는지도 면밀히 확인해야 한다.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 정리하면 빅베어 에이아이 홀딩스는 국방과 국경안보 인공지능이라는 강력한 성장 스토리, 큰 수주잔고, 풍부한 현금, 그리고 플랫폼 확장 잠재력을 겸비한 종목이다. 동시에 매출 역성장, 영업 적자, 전환사채와 warrant에 따른 희석, 과거 회계 재작성 이력까지 안고 있는 매우 공격적인 투자 대상이다. 텐배거 가능성을 기대하며 접근할 경우 그만큼 원금 손실 위험도 크다는 점을 전제로 해야 한다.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수적으로 설정하고 손절과 익절 기준을 사전에 명확히 정한 뒤 대응하는 방식이 보다 현실적인 접근이라 할 수 있다.